7장은 제목이 보호속입니다. 지금까지 이 책을 통해 우리는 영적 전쟁 중에 있으며 사단의 공격은 어떻게 이루어지며 왜 공격하는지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이것들을 이해했으니 다시 에베소서 6장 10에서 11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여기서 간계는 사단의 속임수를 의미합니다. 사단은 능력이 없지만 이 속임수를 이용하여 우리를 사단의 종으로 삼아 인간의 권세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속임수를 깰 수 있습니다. 저자인 앤드류 워맥은 한 학생의 고민을 상담했던 경험을 말하면서 영적인 원리를 설명합니다. 한 학생이 자신 안에 무언가가 자신이 올바른 일을 하는 것을 방해한다고 하자 저자는 하고 싶지만 해야 한다고 알고 있는 일을 매일 행하라고 말하며 그것이 주님께 순종하고 당신의 행동이 복종할 때, 주님께 복종할 때 주님께서 삶 속에서 세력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즉 우리가 사단의 영에 사로잡혀 있을 때 해야 함을 알지만 하기 싫은 것들을, 이를테면 묵상이나 말씀을 읽는 것, 이런 것들을 오히려 할 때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으로 권세가 회복이 되는 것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전 장에서 말씀드린 대로 언약의 측면과 사랑의 측면에서 하나님께서는 직접적으로 개입하실 수 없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구원 계획을 세우십니다. 그 계획은 바로 예수님을 보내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을 보내면 해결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고 육체가 없으시고 땅의 권세를 인간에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내려와서 인간의 일들에 개입하는 것은 부당한 것이었습니다. 또 노아의 홍수 사건 이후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심판 외에는 인간의 일에 개입해서 인간의 일을 바꾸는 권세는 가지고 계시지 않습니다. 따라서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 즉 하나님의 아들이신 이 성육신으로 오신 이만이 이 땅에서의 권세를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죄 없고 순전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이 땅에서 바로잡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되셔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스스로가 우리를 위하여 육체를 취하셨고 자신을 육체로 제한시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 계획을 세우시고 예수님의 육체가 창조되도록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 선포하시고 예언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한 믿음을 가진 선지자들을 찾기 위하여 4,000년 동안 일하셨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와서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성령으로 잉태하여 사람의 태로 나오셨으니 성육신이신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오게 하신 것입니다. 사단은 이제 곤란에 빠진 것입니다. 이 저자의 비유를 빌리면 사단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기 위해 인간을 멸하실 수 없음을 알고 인간 안에 숨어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비를 피하기 위해 우산 밑에 숨어있는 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친히 인간의 육체를 입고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신성을 가지면서 인성을 가지셨기 때문에 심판하는 권세를 가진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26절 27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습니다. 성육신, 하나님이면서 사람이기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과 인자라는 용어로 칭해졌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그분의 신성과 그리스도의 몸에 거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강조하고 인자는 예수님께서 육체를 가지고 계셨기에 아버지께서 이루신 구원책을 이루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귀의 나라에 들어가셔서 갈보리 언덕 십자가에서 사단을 멸망시키셨습니다. 모든 권세와 능력을 마귀에게서 빼앗아 그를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만드신 것입니다. 그리고 권세와 능력을 믿음을 보시고 그리스도인에게 돌려주셨습니다. 마귀는 이제 두려워할 존재가 아니라 가소로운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순종하여 마귀의 의도와 정반대로 나의 육체를 사용해야 합니다.